정영테레비.
하교택시! 자, 오늘 오랜만에 찾아왔죠. 시즌2가 시작됐는데 이거 왜 이렇게 업로드가 안 되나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셨을 텐데, 제가 자가격리도 하고 좀 코로나라 좀 싸우고 왔습니다. 싸우고 와서 지금 새 힘을 얻어서 지금 오늘 다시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 우리 지난 시즌 1 때도 했었던 선우, 전선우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선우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자, 지금 선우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선우는요, 강릉중앙고 2학년입니다. 지난번 하교택시 1 때는 강릉중학교 다녔었는데 이제 벌써 강릉중앙고 2학년인데 지금 학교로 가느냐? 아닙니다. 학교 안 갔대요, 오늘 또. 아니, 왜 안 갔는지. 그리고 요즘 하교택시가 하교할 때 애들이 해야 되는데 하교는 안 하고 집에로만 데리러 가는지, 자, 모르겠지만 오늘 학교 왜 안 갔는지 선우한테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애들이 학교를 안 가요, 아주 그냥. 좋겠다. 아, 아니.
정영테레비. 자, 어디나 나나나나 나나 나왔으면 안 나왔으면 해가지고 나나.
저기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저 아저씨가 저기 와 있네요. 아저씨 취소. 비밀. 왔어?
정영테레비.
인사, 얼굴 좀 이렇게 내밀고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크게 말해, 크게, 크게.
아,
응.
이거 오랜만이라서 감을 못 잡겠다.
저거, 그렇지, 소개.
고등학교 2학년 전선우입니다.
네, 아, 강릉중. 아, 강릉중은 그때고. 강릉중앙고 2학년 선우입니다. 너 왜 오늘 근데 학교 안 갔어? 좀 설명 좀 해줘봐.
3차 맞아가지고 안 갔어요.
3차 백신 뭐 맞았어? 화이자야, 뭐, 그 뭐냐 또.
어,
모더나야.
모더나.
모더나 맞았어? 그러면은 두드러 맞을래? 미안. 일단 지금 편의점을 갈 거야.
네.
그래도 하교택시가 너네 학교 앞에 편의점. <laughs> 굳이?
네.
그래서 자, 봐봐. 기다려봐. 자, 이거 하나 받아. 너 10,000원, 나 10,000원에서 편의점에서 서로에게 어울릴 만한 것들 10,000원씩 사서 선물하는 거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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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괜찮은 컨텐츠야?
네.
오케이. 들고 있고. 예! 요즘 뭐 하면서 지내냐?
요즘 학교 다니고 그냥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응. 요즘 뭐 너 인스타나 이런 데 보니까 요즘 헬스에 관심이 많은 것 같던데.
네.
마동석 몸 막 올려놓고 막 그런 몸이 되고 싶어?
네. 그냥
주변에 있는데 알려줘? 네 옆에 있잖아.
아니, 요즘 근데 이렇게 교회를 안 나와? 알바하느라?
네, 뭐
요즘 어디서 알바해?
대관령 올라가서.
저기? 거기 어디야? 리조트?
아니요.
그러면
한우마을 거기 가서 위에 올라가서 일하고.
평창에 있는 거?
네.
아, 진짜?
네. 거기 이제 나이 또래 애들 가는 애들도 많고
거기 오, 못 타고 가 거기까지.
통근 버스가 이제 다녀요.
이걸 보는 사람들이 대관령 한우마을 가서 전선우 찾으면 뭐 한우 서비스는 안 되지. 한우가 얼마나 서비스를 해주냐. <laughs> 왜 이렇게 주일날만 알바하고 그래? 주일날 예배 왔다가 끝나고 가든가 해. 헤세드도 해야 되고 드럼도 쳐야 돼. 네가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어? 알바도 중요하지만 네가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교회에서 지금 애들이 애타게 널 기다리고 있다고.
네.
내 생각만은 아닐 거야. 너랑 나랑 5분씩 서로.
네.
그래서 교차해서 갔다 오는 거야.
5분씩.
그래서 갔다 온 다음에 서로 뭘 샀는지 한번 딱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서로 갖고 오늘 딱 헤어지는 걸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서로에게 선물도 되고 근황 토크도 그러면서 조금씩 하고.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자, 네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래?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이.
가위바위보. 너 먼저 갔다.
네, 알겠습니다.
자, 5분 너 핸드폰으로 5분 빨리 타이머 딱 해. 5분 넘기면 안 된다.
네.
응. 타이머 지금 찍고 가는 거야. 딱 준비 시작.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선생님 문 좀 열어주세요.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laughs> 아유, 아유, 창문을 열었어. <laughs> 갔다 와. 안에 들어갔는데 설마 맥주 4 플러스 1캔 뭐 이런 거 사오진 않겠죠? 얘는 모르는 애들이고요. 저를 위해서 하는 건데 햄버거 이런 쪽으로 가야지. <laughs> 취향을 확실히 안 해. 과연 뭘 사올지 궁금합니다. 당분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이거 좀 아쉬워요. 요즘 코로나 이것 때문에 또 제가 또 자가격리도 해보니까요, 이거 코로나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저는 슈퍼 항체자라고 믿고 살다가 걸리니까 슈퍼 항체자가 아니라 격리되니까 슈퍼도 못 가고 얼마나 안 좋은지.
아, 다 의미 있는 걸로 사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센스를 보여줄게. 자, 여기 대화 좀 하고 있어. 나도 5분 잴게.
네.
여기 나 또 이제 애플워치로
네. <laughs>
나는 5분 딱 맞춰.
네.
또 애플워치에 또 여기 써줘야지 또. 자, 5분.
와.
자, 갑니다. 갔다 올게.
자,
네.
어느 정도 봤어? 일단 여기다 넣어놓고. 일단은 여기 말고 우리 차라리 우리 집 근처로 가서 얘기하면서 집 근처로 가서 공개를 하자.
네. 네. 네.
아, 야, 너 왜 이렇게 컸냐? 키가 덩치도 좋아지고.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몸에 관심이 가지게 됐어?
어느 순간 느꼈어요. 어깨가 좁다는 걸. 너무 마르고 분명히 작년까지만 해도
응,
80kg 넘었었는데 올해 들고 나서 70kg 갑자기 뚝 떨어지니까
응. 좋은 거 아니야?
저는 올해 목표가
응.
그래도 세 자리까지는 생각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찌울라 그래?
그냥 그 이유가 저를 말라 보이는 게 너무 싫어서.
어, 어. 아니, 말라 보이는 거는 별론데 또 뚱뚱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야, 내가 세 자리 가까이까지 가봤는데 가진 않았는데 가봤는데 몸이 힘들어. 건강하게 키우는 게 좋아.
네, 그래서 근육량 늘려가지고 한 번이라도 좀 경험해보고 싶어서.
음. 아, 뭐 내가 세 자리 찍으면 금방 해줄 수 있긴 한데. 그거는 나랑 며칠 생활하면 금방 할 수 있어. 내가 금방 해줄 수 있어. 야, 뭐야, 요즘에 저거는 어때? 예전에는 그 군인이 꿈이었잖아, 너.
네. 아, 아직 가지고 있어요.
아직 그 꿈 가지고 있어? 어, 그럼 저거처럼? 찬열이 그때, 그래갖고 찬열이 영상까지 넣었었잖아, 우리가.
네.
<laughs> 그때 그런 부사관으로 그런 식으로? 아니면 뭐 다른 군인의 꿈이 있어?
근데 뭐 계속 갖고 있는데 요즘 또 강철부대가 나오니까 보면 볼수록 이제 네.
어, 어, 특수부대. 특수부대 쪽으로. 어, 그 강철부대에서 어떤 부대 가보고 싶어?
그래도 UDT가 제일 낫죠.
UDT가 제일 멋있어?
네.
김계란처럼?
네. <clears throat>
나 또 특수부대 출신이잖아. 운전병, 운전병. <laughs> 육군사관학교 운전병, 버스 운전병. 아, 특수하지. 자, 우리 육군사관학교 버스 운전병들 화이팅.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네.
자, 너가 먼저 공개할까? 내가 먼저 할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하나씩 보여주면서 어떤 의미를 담았는지.
어,
아이고.
응.
일단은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는
응.
처음 하교택시 할 때 목사님이 저한테 주셨던 빼빼로고, 네.
응. 아, 그러네. 아, 맞아.
그리고 오늘 목사님 생신이니까 그래도 이거 하나 드시라고 사왔고, 그 다음에 <laughs> 목사님 헬스 하시니까 단백질 챙겨 드시라고.
또 알았어, 또? 씨. <laughs> 기억하고 있었구나. <laughs> 아, 이거 박수 줘야 돼.
네, 이렇게.
야, 너 진짜 하나하나 기억하고 있었구나.
네.
선우 너무 좋았어. 잘 받겠어.
네.
고마워, 고마워. 근데 생각보다 5분이 쉽지 않더라고. 나는 원래는 포켓몬빵을 살라 그랬어.
네.
근데 역시 안 팔어.
그쵸.
그래서 나도 너에게 헬스에 초점을 맞췄지.
네.
일단 헬스하는 사람들은 그냥 컵라면 먹으면 안 돼.
아, 컵누들.
이거 먹어줘야 돼.
<laughs>
그치, 그치?
네.
이거 먹어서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나도 이거 단백질, 프로틴, 오늘 운동 갈 거야?
와, 역시. 또 제가 더 좋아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거?
네.
그치, 이거.
네.
그래, 너 이치 프로틴.
<clears throat> 네.
너 이따 먹고 가, 이거. 오늘 가냐?
아, 요즘은 집에서 하고 있어요, 계속. 아니, 네.
아, 그래, 먹고 해, 그러면. 그리고 야, 아무리 뭘 그래도 이게 빠지면 안 되지. 뭐겠어?
닭가슴살?
아, 그렇지. 닭가슴살 빠지면 안 되지, 이거. 이거 어?
아.
블랙페파로. 어. 맛있어, 이거 먹어봤어?
네. 그때 양배추랑 먹으면 기가 막히잖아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난 양으로 승부했다. 1+1 제로 사이다.
아.
사이다는 먹어야 되지만 제로로 먹어줘야지, 요즘에. 그래서 선우의 그 근성장을 위한, 득근을 위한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자, 맛있게 먹어.
아, 감사합니다. 예.
이거 좀 약간 감동인데, 선우?
네. <laughs>
어쨌든 야, 아, 뭐 맛있는 거 사주고 싶었는데 못 사줘서 미안하고
아니, 네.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고맙다, 야. 아, 오랜만에 뭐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이나 할 말 없어? 형이나 교회 선생님들한테 한마디 해봐. 너 막 엄청 기다리고 계셔.
빨리 나가겠습니다.
<laughs> 애들한테.
얘들아, 고마워. 그거 보고 싶다. 정말 보고 싶다, 얘들아. 정말, 정말 보고 싶다, 얘들아.
이거 진짜야, 진짜.
<laughs> 많이 보고 싶어, 나도.
네, 선우와 이렇게 귀한 시간을 갖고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선우가 얘들아 보고 싶다 했잖아요. 이거 진심이 느껴졌어요. 진심이. 선우도 자주 예배 드리고 싶고 한데 좀 아르바이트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시간이 많이 좀 그랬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자주 나오리라 생각이 되고, 자주가 아니라 매주 나와야죠. 그래서 기도도 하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교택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는 또 누가 뽑힐지, 또 어떤 즐거운 시간들이 펼쳐질지 여러분들 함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교택시였습니다.
정영테레비.